반갑습니다. 김 팀장입니다. 6월의 신제품 제2탄 블럭메이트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사용하는 걸 오늘 세팅을 해봤어요. 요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자, 여러분 요걸 보는 순간 무엇이 생각나나요? 엄마의 집밥. 완전 집밥 스타일로 제가 오늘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봤거든요. 요 세팅한 걸 저희는 나중에 점심에 맛있는 비빔밥을 해 먹으면 되겠지요. 자, 블럭메이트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요번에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어요. PP 소재로. 예전에는 클라라라 해서 트라이탄 소재로 조금 딱딱했어요. 이게 조금 딱딱했는데 지금은 PP 소재로 업그레이드 돼서 굉장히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 한 손으로 이래 들어도 너무너무 가볍고요. 이렇게 투명하기 때문에 안에 내용물이 뭐가 들어있는지도 다 잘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블럭메이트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1리터 3개, 1.5 2개, 1.6 하나, 2.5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리터 같은 경우는 요게 전자레인지에 들어갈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들어갈 수 있어서 요거 실은 같이 넣으시면 안 돼요. 전자레인지 넣을 때는 실을 빼고 요 내용물만 3분까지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밥을 해놨다가 바로 데워 드셔도 되니까 따로 우리가 통에 담았다가 다시 렌지용에 덜어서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요걸 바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을 수 있는 1리터 용기는 3개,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는 용기예요. 이렇게 3개. 저는 이렇게 나물하고 두부조림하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2.5리터 같은 경우는 이거 2.5죠? 1.5. 여기에는 제가 김치하고 나물 이렇게 했는데, 김치 같은 경우는 우리 원형에 담으면 이게 유산균이 발효되기 때문에 이게 뻥뻥뻥 튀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사각은 그럴 염려가 전혀 없거든요. 하나는 김치 전용 용기로 쓰셔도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 들거든요. 그리고 1.6은 짜투리 야채 같은 거 남았을 때 이렇게 담아 놓으면 저는 오늘 배추하고 청경채를 담아 놨는데 여기에 짜투리 야채, 뭐 된장찌개를 끓일 재료 같은 거를 요게 한 군데 다 소분해서 담아 놨다가 바로 요것만 꺼내셔서 된장찌개를 끓일 수 있는 용도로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계란을 담았어요. 오늘은 이 아이를 2.5리터 용기를 계란통으로 저는 사용을 했거든요. 저희 타파 용기는 내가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용기가 잘 사용도가 다양하게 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꼭 뭐 야채만 담아야 돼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나는 그냥 이게 마음에 드니까 오늘은 계란통으로 쓸래. 계란도 지금 한 20개, 대형란은 한 15, 한 18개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 소형은 한 20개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제가 세팅을 했는데 이 아이들의 장점이 또 뭐냐면 요 위에 보면 이렇게 실 위에 보면 네모나게 이렇게 칸들이 있어요. 이 아이들이 요 밑에 하고 이렇게 딱 맞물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블럭메이트, 그래서 블럭 쌓기 놀이 하듯이 이 아이들을 딱딱딱 싸시면 되거든요. 블럭메이트 요렇게 해서 올려놓으면 얘가 흔들림 없이 딱 쌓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냉장고에 보관할 때도 적재하기가 굉장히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요렇게 적재가 가능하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아이의 실 닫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실 닫는 방법은 요렇게 탭 모서리 요렇게 한번 첫 번째 요렇게 닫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 요렇게 닫으시고 요렇게 꾹꾹 눌러시면 탭이 다 실이 닫기가 쉽거든요. 팀장님 이거 실 너무 안 닫혀요 하시지 마시고 항상 대각선으로 누르고 옆을 한 번씩 더 누르면 딱 잘 닫히거든요. 여러분 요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집밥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너무 공간도, 냉장고 공간도 적게 차지하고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퀸 팀장은 블럭메이트를 소개드리는데 이 아이가 지금 가격이 원래 13만원인데 25% 할인해서 9만, 멤버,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은 멤버들이잖아요. 그래서 멤버가 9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6월에 신제품 제2탄 여러분 많이 많이 좋은 기회 있을 때 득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 퀸 팀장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